얘 너는 아버님 오시는데 마중도 안 나가고 뭐 하고 있었어?
어머님, 아버지가 거의 다 오셨다고 해서요. 저기 오시네요. 아빠!
세상에, 저 차를 타고 오셨다고? 저 차 요즘도 굴러는 다니나 보네. 어디 폐차장에서 주워온 거 아니니?
엄마, 말씀이 너무 심하시잖아요.
내가 뭘 사실을 말한 거지. 아무리 그래도 상견례인데 사돈 되실 분이 저런 고물차를 끌고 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우리 집안 망신이다, 망신이야.
어머님, 저희 아버지가 한평생 검소하게 사신 분이라 그러세요. 차가 뭐 그리 중요하겠어요.
뭐? 중요하지 않다니? 예, 아직 세상을 몰라도 한참 모르는구나. 차는 그 사람의 얼굴이고 집안의 격이야. 저 차를 봐. 어디서 무시당하고 다니진 않을까. 내가 다 걱정된다.
허, 제가 좀 늦었지요? 길이 막혀서. 아이고, 사부인 먼저 와 계셨습니까?
길이 막히긴요. 차가 낡아서 속도가 안 나셨던 건 아니고요.
하하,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놈이 저랑 나이가 비슷해서 이젠 언덕길 오를 땐 좀 힘들어합니다.
아버님은 농담도 잘하시네요. 그걸 지금 웃으면서 말씀하실 때가 아닐 텐데요. 오늘이 어떤 날인데 일부러 저희 망신 주려고 작정하신 건 아니시죠?
어머님, 그만 좀 하세요.
아버지, 죄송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오늘 좀 예민하셔서.
괜찮네. 다들 시장하실 텐데 그만 들어가시지요. 제가 오늘 좋은 자리인 만큼 제대로 대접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은 하시는 일이 정확히 뭐예요? 우리 애한테 얼핏 듣기는 했는데 영감이 안 와서요.
허, 그냥 소일거리로 작은 공사 현장 몇 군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하던 일이라 몸에 익어서요.
공사 현장이요? 어머, 세상에. 그럼 흔히 말하는 노가다 그런 걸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저희 아빠 건설 쪽 일하세요. 말씀이 너무 지나치세요.
내가 틀린 말 했니? 밥 먹는데 어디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그러니 네 아비가 저꼴로 사는 거야. 배운 게 없으니 몸으로 때우고 그러니 평생 낡은 차에 허름한 옷을 못 벗어나는 거지.
사부인 말씀이 좀 과하십니다.
과하다니요? 저는 이 결혼 처음부터 반대했습니다. 어디서 근본도 모를 집안하고 연을 맺으라고 우리 아들이 아까워서 잠이 안 와요. 저런 고물차나 끌고 다니는 집안에 내 귀한 아들을 장가 보낼 순 없어요.
엄마, 제발 그만 좀 해.
시끄러. 넌 가만히 있어. 이 결혼 없던 일로 하죠. 오늘 이 자리에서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런 집안 사돈으로 못 드립니다. 아셨어요?
어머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그날 밤.
세아야, 정말 미안하다.
뭐가 미안한데? 어머님이 식당에서 깽판 친 거? 아니면 우리 아빠한테 막말한 거? 그것도 아니면 방금 네 입에서 나온 그 말? 헤어지자니 그게 지금 할 소리야?
우리 엄마 원래 그런 사람 아닌 거 알잖아. 그냥 오늘 좀 예민하셨던 거야. 너희 아버님 차가 너무 낡아서 순간적으로 자존심이 상하셨나 봐.
자존심? 20년 넘게 아끼고 아껴서 자식 키운 우리 아빠 성실함이 고작 낡은 자동차 하나 때문에 짓밟혀도 되는 자존심이야? 네 눈엔 우리 아빠가 그렇게 우스워?
그런 뜻이 아니잖아. 나도 답답해 죽겠어. 엄마가 그냥 헤어지지 않으면 회사에 직접 찾아가서 회장님께 말씀드리겠대. 내 아버지 같은 사람을 사돈으로 들일 뻔했다고. 너 같은 애 때문에 회사 이미지가 나빠질 수 있다고. 어떻게든 나 잘리게 만들 거래.
뭐? 회장님께 그걸 직접 말씀하시겠다고? 그게 말이 돼?
우리 엄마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어떻게든 회장님 사모님하고 연줄 만들려고 사채까지 끌어다 썼다는 말도 들었어. 지금 눈에 뵈는 게 없는 사람이라고. 나 이 회사에서 잘리면 정말 끝이야.
그래서? 그래서 헤어지자고? 너는 네 밥줄 끊길까봐 무서워서 네 엄마가 우리 아빠한테 한 짓은 전부 눈 감아주겠다. 그거야?
세아야, 제발 내가 다 잘못했어. 근데 나 정말 어쩔 수가 없어. 우리 조금만 시간을 갖자. 응? 엄마 화가 좀 풀리실 때까지만.
시간? 아니, 네가 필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네 엄마 그늘에서 벗어날 용기겠지. 됐어? 더는 말 섞고 싶지 않다. 가! 네가 지켜야 할 밥줄 아주 꽉 붙들고 살아.
세아야, 오세아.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다음날 새벽.
세아야, 잠 안 자고 거기서 뭘 하고 있느냐?
아빠 미안해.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아빠가 그런 수모를 당하고.
네 탓이 아니다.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그 사람들이 모자란 탓이지. 그런 집안에 내 귀한 딸을 안 보낸 게 천만다행이다. 아비는 그리 생각한다.
그래도 그 사람이 회사에서 잘릴지도 모른대. 어머님이 어떻게든 회장님께 말씀드려서 매장시키겠다고 했대. 우리 때문에 그 사람 인생까지 망치게 되는 거잖아. 그건 아니잖아, 아빠.
제 어미 치맛바람에 휘둘려서 조강지처 될 사람을 내팽개치는 놈이 회사에서 무슨 큰일을 하겠다고. 걱정 마라. 그런 놈은 회장이 아니라 회장 할아비가 와도 성공 못한다.
아빠, 이건 뭐야? 책장 위에 있는 거.
아, 그거? 옛날에 쓰던 안전모다. 먼지가 뽀얗게 쌓였네.
JH건설? 아빠, 이 회사 다녔었어?
젊었을 때 아주 잠깐 고생 좀 했지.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허리가 다 쑤시는 것 같구나.
아빠는 평생 정직하게 사셨는데 세상은 왜 아빠를 그렇게 함부로 대하는지 모르겠어. 속상해서 그래.
세아야, 진짜 가치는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언젠가는 다 알게 될 게다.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그러니 너무 마음 쓰지 마라. 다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 자, 이제 그만 자러 가자꾸나.
제자리? 뭐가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거야? 아빠!
2달 후 오후.
아들아, 허리 꼿꼿이 펴. 오늘 네 인생이 달린 날이야. 이따 JH건설 이사님 들어오시면 무조건 불쌍한 표정 지어야 해. 알았지? 근본도 모르는 집안 기집애한테 잘못 걸려서 인생 꼬일 뻔한 비련의 주인공처럼 보여야 한다고.
엄마, 제발요. 그냥 조용히 회사나 다니게 해주세요. 요즘 저 보는 눈들이 다 이상하단 말이에요. 이러다 정말 저 잘려요.
시끄러. 이혜미가 사채까지 써서 네 밥줄 지키려고 이러는데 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 오늘 이사님께 잘 보여서 회장님 귀에까지 얘기가 들어가게 만들어야 해. 그래야 네가 살 수 있어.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해요?
우리 아들이 사람 보는 눈이 없어 잠시 실수했지만 집안의 격을 생각해 그 근본 없는 것들을 빠르게 정리했다. 기특하게 봐달라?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저쪽에서 선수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한다고. 어?
늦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좀 늦었죠?
네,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세세아야.
이사님은 급한 현장회의 때문에 못 오세요. 대신 두 분이 꼭 뵙고 싶어하는 다른 분을 제가 모시고 왔어요.
다른 분? 그게 누군데? 설마, 설마 회장님을?
들어오세요, 아빠.
기다리게 했구나.
뭐야? 이 영감탱이가 왜 또 여기 있어? 당신 우리 스토킹하는 거야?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당장 안 꺼져?
허, 여전히 목소리는 우렁차시구먼.
아빠 앉으세요. 이분들이 아빠를 꼭 뵙고 싶어 하셔서 제가 특별히 자리를 마련했어요.
우리가 만나고 싶은 건 JH건설 회장님이지 당신 같은 공사장인부가 아니라고. 너 지금 우리한테 복수하려고 이런 저질스러운 연극을 꾸미는 거야?
연극이라 글쎄요? 지금 누가 누구 앞에서 연극을 하고 있는 걸까요?
세아야, 혹시 아버님께서 JAP 건설과 무슨 관련이라도 있는 거야?
관련은 무슨 관련? 저 영감이 현장 드나들면서 주워들은 걸로 사기치려는 거겠지. 내가 그런 수법에 넘어갈 것 같아.
아주머니, 제가 명함 하나 드릴까요?
명함? 내까짓 게 무슨 명함이?
여기요. 제 이름이랑 직책이 똑똑히 박혀 있으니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비기획조정실 실장 오세아? 말도 안 돼.
뭐? 실장? 네가? 그럴 리가 없어. 이건 가짜야. 네가 뭔데 JH건설 실장이야?
내 딸이 내 회사에서 실장으로 일하는 게 그렇게 이상한 일인가?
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내 회사?
아직도 이해가 안 가세요? 당신 아들 밥줄을 쥐고 있는 그 JH건설 회장님이 바로 당신이 그토록 무시하고 멸시했던 내 아버지시라고요.
자, 잠깐.
왜 말이 없으세요? 그렇게 만나고 싶어 하시던 회장님이 눈앞에 계시잖아요. 어디 준비해 오신 말씀이라도 한번 해보시죠.
방금 뭐라고 했어? 회장님? 거짓말! 다 거짓말이야! 내년이 우리한테 복수하려고 어디서 저런 늙은 배우를 섭외해온 거지? 그렇지. 그래, 그런 거야.
엄마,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배우요? 하긴 아주머니 눈에는 평생 진실을 볼 능력이 없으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여보게, 자네 어머니는 평생을 그렇게 살아오셨나? 눈에 보이는 게 전부고 내 손에 잡히는 것만이 진실이라고 믿으면서.
시끄러워? 어디서 감히 나를 가르치려 들어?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내 놈 같은 것들한테 이런 취급을 당해야 해.
어떤 사람이신데요? 사채까지 끌어써서 아들 밥줄 연명해보겠다고 회사 임원 만나게 해달라고 여기저기 구걸하고 다니는 사람? 아니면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고 제멋대로 짓밟는 무식하고 천박한 사람?
세아야, 제발. 내가 다 잘못했어, 정말이야. 회장님이신 줄 정말 몰랐어. 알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몰랐다는 말로 모든 게 용서가 되나? 알았다면 굽신거리고 몰랐다면 짓밟아도 된다는 게 자네 집안의 가풍인가 보군.
바로 그거예요. 당신들은 내가 우리 아빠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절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겠죠. 굽실거리기 바빴을 테니까. 그래서 당신들이 더 용서가 안 되는 거야. 당신들의 그 속물근성이.
그래, 내가 속물이다. 어쩔래? 돈 없으면 무시당하는 세상인데 그럼 어떡하란 말이야? 나도 이렇게 살고 싶어서 사는 줄 알아? 다 너희 같은 것들 때문이야.
김이사, 나일세.
지금 뭐 하는 거야? 연극이라도 하려고? 어디서 김이사를 찾아.
그래, 지금 내 앞에 그 모자가 앉아있네. 소리가 좀 큰가? 응, 다 들었을 거야. 권고사직 처리하게. 그리고 차명희 씨가 끌어다 쓴 사채. 우리 법무팀에서 확인해보니 불법이더군. 채무 불이행으로 모든 재산 차압 절차 진행해. 지금 당장.
회장님, 안 됩니다. 제발, 제발 그것만은.
아, 그리고 로비에 대기시켜둔 경호팀. 지금 이 카페룸으로 올려보내게. 다시는 내 회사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해.
안 돼. 이건 꿈일 거야.
꿈이 아니에요, 아주머니. 이게 바로 현실이죠. 당신이 그토록 무시하고 경멸했던 사람들에게 당신의 인생 전부가 송두리째 뽑히는 끔찍한 현실.
회장님 부르셨습니까?
저 두 사람 다시는 내 눈에 띄지 않게 깨끗하게 처리해.
잘못했습니다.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세아야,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줘.
용서? 네가 내게서 뺏어간 모든 것 이제 이자까지 쳐서 돌려받을 시간이야. 이제 시작인데 벌써부터 울면 어떡해. 낡은 차를 탄다고 무시했던 그 사람이 사실은 네가 타는 차를 만드는 회사의 주인이었다는 걸 알면 어떤 기분일까? 아마 평생을 땅을 치며 후회하겠지. 그래, 그렇게 살아. 매일 밤 너의 그 어리석고 천박했던 혀를 저주하면서. 그게 바로 내가 너희에게 주는 가장 완벽하고 잔인한 복수니까. 그 후로 두 사람을 다시 본 사람은 없었다. 빚쟁이들에게 쫓겨 밤중에 도망쳤다는 흉흉한 소문만 남았을 뿐이다. 나는 아버지의 회사에서 내 능력을 마음껏 펼치고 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나를 누구의 딸로 보지 않는다. 그들은 나를 오세아 실장으로 부른다. 아버지는 여전히 그 낡은 차를 모신다. 얼마 전에는 아버지가 그 차를 몰고 가는 뒷모습을 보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진정한 가치는 겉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시간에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스스로 걷어차 버린다는 것을 말이다. 그것이 세상의 이치였다.